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김설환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하기 알람 부탁드립니다. 우측 상단에 있죠? 자, 강정술사 그리고 그 성전사 두 개의 캐릭터 14시즌의 캐릭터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시즌 요정 퀘스트가 세트가 최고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렙업을 금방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정파를 할 줄 아는 분들은 많이 시즌을 많이 하셨던 분들인데, 우리 또 초보자 복귀 유저분들 또 파티가 또 정파 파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뽕짝 짬뽕 아니면은 그죠? 강령술사 파티가 최고 좋죠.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15일 후에 보시는 분들은 도전균열을 그때 하시면 되는데, 이 영상을 전에 보시는 분들은 내일 모레 화요일날 6월 12일이죠. 내일 모레 도전균열을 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 말고 기다렸다가 15일날 오후 5시에 시즌이 열리면 그때 하셔야 돼요. 그때 도전균열 아셨죠? 12일날 매주 화요일 12일 10시 1분에 정확하게 리셋이 되는데 도전균열 그때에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도전균열이 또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또 있는데, 일주일 퀘스트에 일주일 퀘스트 쉽게 얘기하면 초반에 이제 게임 설정을 하면 여기 도전균열이라고 있어요. 캠페인 모험 도전균열. 처음 하시는 분들 여기가 닫혀있다? 여기가 닫혀있어요. 열쇠고리로 닫혀있다고. 이걸 풀어야 되는데 어떻게 푸냐면 대균열을 한 바퀴만 돌아주면 돼. 대균열을. 대균열을 어떻게 도냐? 15일 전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를 스텐 본서버, 지금 현 본서버에서 뭐 만렙이 받던 뭐든 해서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거를 빨리 열어. 1렙, 뭐 1렙, 2렙, 3렙 금방 도니까, 대균열은. 이걸 열어서 15일날 시즌 시작할 때 그때 그냥 캐릭터 만들자마자 이 도전균열부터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시즌 초반 때 만렙을 찍으려는 그 과정에서 이 도전균열을 먼저 하면은 좋은 점이 이 안에서 PP 파편을 줘. PP 파편. PP 파편하고 죽순하고 나머지 재료를 준단 말이에요. 그게 최고 중요해. 그래서 그걸 먼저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먼저 보시는 분들은 이걸 열어달라고 해요. 좀 도와달라고. 제 방송은 도와달라 해서 도움을 받고, 우리 커뮤니 전설 패밀에서 가입하셔가지고 도움을 받고, 커뮤니 가입은 Shift 누른 상태에서 O 누르면 밑에 클랜하고 커뮤니 뜨죠? 커뮤니 검색 눌러서 필터에다가 전설 패밀 여기 가입하시면 돼. 클릭해서 커뮤니 가입 누르시고 좀 기다리면 뾰로롱 소리 난다. 그럼 여기 V자가 있다. V자 확인 한번 더 눌러야 돼. 이거 안 누르시는 분 많은데 V자 확인해서 눌러서 이 채팅이 이렇게 녹색이 되어야 해. 예, 빨간색이면 눌러서 활성화 시켜야지 된단 말이야. 잘 참고하시고. 그래서 핏빛 파편 각 캐릭터별로 한번 알아보죠. 이씨, 왜 증폭이 들어가 있어 이거. 그래서 이제 그 핏빛 파편을 각 캐릭터별로 어떻게 활용을 하냐, 그게 최고 중요하겠죠. 악사는 피범, 지역 허리띠, 야마는 소문방어구, 요 두 개, 법사 패스, 부두술사 패스, 그 다음에 수도사 궁도, 핀토, 이거 뭐였지? 패스. 그 성전사 요한나 방패, 가브리엘도 가끔 가브리엘도 쓰시는 분들 있긴 했는데 요한나 방패에서 촉망 스킬로, 예, 초반에 그 스킬 가져가시면 금방 때려잡을 수 있고. 네크로맨서 정수의 소나기, 이거 정수의 소나기 장갑이에요, 장갑. 그리고 이게 솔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뽑으면 되는데, 파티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아까 패스 패스 했던 종목들 있죠. 파티를 해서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파티원 속에 네크로맨스가 있으면 이 정수의 소나기만 있으면 괴짝런이 편하단 말이야. 내 동영상 내에 괴짝런을 검색하시면 돼. 예, 네이버나 구글이나 네이트 다음 다 돼. 제 이름 김설환 치면은 동영상 주소가 나오거든요. 김설환 유튜브 있죠. 여기 들어가서 사진 아래 잘 봐요. 사진 안에 목록 차트가 있어. 홈 동영상 재생목록, 여기 목록 차트. 여기 끝에 보면 돋보기 있죠. 돋보기에 괴짝런이나 쳐봐. 그럼 괴짝런이 뭔지 잘 나와. 네이버 만렙 만렙 버스. 그럼 만렙이라고 쳐도 나오고. 괴짝런. 그냥 특정적인 캐릭터별로 보고 참고하고 싶으면 성전사, 뭐 강령 중에서도 요번 시즌이 역병이니까 역병 세트, 역병만 쳐도 돼. 뭐 성전사 같은 경우에는 아크칸이니까 아크칸 이렇게 치면 돼. 악사는 뭐 악사, 뭐 투검은 투검 이렇게 치면 목록이 쪼록쪼록 나와요. 동영상 찾아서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파티를 하시는 분들은, 강령술사가 있으면 이 괴짝런 하기가 참 쉬워요. 그래서 옆에서 무언가의 서포터가 되어주면 돼. 스킬 자체도 딜을 넣는 구조가 있으면 수도사나 야만이나 그러니까 부두술사나 법사나 다른 이런 캐릭터들은 서포터의 역할로 해줄 수 있는 그 스킬을 같이 겸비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잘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네오릭 투구가 진행되는 가운데 부두하고 그 법사 같은 경우는 초반에 피피파편을 굳이 뽑을 만한 게 없어. 굳이 진짜. 초반에 부두술사도 그렇고 법사도 그렇고 굳이 초반에 뽑을 만한 게 없어. 부두술사 뽑으려면 이 램프가 이제 조금 뽑을 만하긴 한데, 부두술사 같은 경우는 혼령 출몰로만 스킬만 그때만 배워도 초반에 굳이 이 호리병이 없어도 렙업을 빠르게 할 수 있는 캐릭터 중에 하나가 부두술사야. 근데 부두술사가 지금 비인기 캐릭터로 낙후되면서 잘 안 한단 말이지. 그래서 법사하고 부두 하시는 분들은 네오릭 투구로 뽑아. 네오릭 투구. 네오릭 투구가 초반에 그냥 뽑지 말고 좀 놔뒀다가 나중에 20레벨 되면 그때 뽑아. 왜 그러냐면 20레벨 전에 나올 수도 있거든. 그게 네오릭 투구가. 그러면 그 전엔 사냥을 해서 나오는 분들은 이 반지에다 그냥 올인해. 반지에다가 올인을 하면 좋은 거 나오겠지. 이 경험치 반지 있죠? 이 경험치 반지가 이제 첫 번째로 드랍이 되고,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피피파편이 만약에 남는다! 그럼 벨트에다가 투자해. 벨트에다가. 알았죠? 벨트에다가 투자하고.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이게 좀 좋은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뭐 손목방하고 그렇게 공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캐릭터 야만이나 뭐 뭉크나 뭐 성전사나 악사나 나중에 파편이 남으면 조금 냉겨놓지 마시고 그 머리에다가 쪼르륵 뽑아요. 좀 아껴놨다가 20레벨 됐다가 초반에 네오릭이 나오시는 분들도 있거든. 금방 나와요 초반에. 그렇게 해서 하시고, 도전균열 1렙을 바로 만들어서 15일날 바로 만들어서 바로 하면 돼. 알았죠? 그래서 12일날 리셋이 되는 다음 주는 분명히 하지 말라 그랬어 내가. 시즌을 하셔야 되는 15일날 시즌을 오후에 5시에 열리니까 새로운 서버가 그때 하세요. 알았죠? 그럼 여기서 또 방송을 아니 영상을 또 보다가 시즌을 왜 하라고 하지? 그래 또 의문이 들 거 아니야. 그러면 아까 동영상 찾는 방법 있죠. 시즌을 왜 하는 이유를 거기 동영상을 찾아봐봐. 있어. 그러면 하게 될 거야 아마. 거기에 쓰여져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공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하셨죠? 우건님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페이버린 정민님 어서오세요. 딜트마 제감이랑 공속 어느 정도 맞춰야 돼요? 공속은 필요 없고 딜트마는 라트마 말하는 거죠? 라트마는 제감만 풀 제감만 맞춰주면 돼요. 풀 제감, 목걸이, 어깨, 장가, 양 주얼리, 무기, 성물, 예, 벨트 풀로 맞춰주시면 돼요. 알았죠?
그렇게 해서 초반에 핏빛 파편을 공략하시면 되고, 나중에 이제 여정하고 그 다음에 세트 받아서 고행 6, 7, 8, 9, 10, 11, 12, 14 이게 파편이 얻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염병셋을 이렇게 받으면 다른 캐릭터도 마찬가지지만 부수적으로 빠르게 필요를 요하는 그 아이템 부위가 있어요. 뭐 강연술사 같은 경우는 이 시체 속 경갑, 그 다음에 죽숨만 200개에서 300개 정도 되면은 레일레나, 그죠? 이 뽑아야 될 우선순위가 있단 말이야. 악사도 그렇고 성전사, 그 다음에 뭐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캐릭터별로 보면. 다음 성전사가 그 세트를 보면은 습격이지, 습격. 습격. 악사가 습격 셋이란 말이야. 악사 같은 경우 화살통이 좀 중요하고, 수도사 같은 경우에는 저 인나셋인데, 아까 궁도 얘기했죠. 그래서 인나셋으로 해가지고 볼품없는 장화, 이게 벗을 늘려주는 장화인데 그게 좀 필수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원숭이 의복 세트 이렇게 해서 이제 종수도나 반달로 이렇게 넘어가시는 스킬 트리를 가져가시면 되고, 부두술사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부두술사가 다음 주니마죠? 주니마 소환수 세팅으로 하시면 되는데, 덩치 부두 소환술사를 말하는 거예요. 소환부두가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지옥류를 해도 되고 되는데, 저기 다음 시즌 신여중이 주니마란 말이야. 주니마 소환술사로 덩치 부두를 해도 돼. 그래서 최고 중요한 부위가 태태, 그 다음에 이 제람이에요. 예, 잘 알고 계셨다가 먼저 뽑으시고, 그 다음에 성전사. 성전사 아크칸 세트인데 이 프라이데이 준노가 최고 급하죠. 1순위 프라이데이 준노. 무기는 이제 지금 모아가지고 죽숨으로 초반에 이제 공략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야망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레코르 세트인데 1순위가 이게 최초의 성공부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용을 하시다 나중에 카나이 넣어서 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허리띠, 그 다음에 강대함, 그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시즌 여정을 통해서 2장, 3장, 4장, 2세, 2세, 2세 세트를 두죠. 나중에 그 공략법을 한번 보세요. 이 영상 말고 공략법이라고 또 있어. 그걸 보시면 시즌 여정 어떻게 꾀력을 하는지 각 캐릭터별로 설명이 나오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그렇게 해서 핏빛 파편 잘 활용하시면 돼요. 알았죠?